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 바둑은 란커배 8강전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리웨이칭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리웨이칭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신진서 구단과 동갑인 이러한 기사인데요. 2000년생 4천왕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지금 이제 백이 이렇게 틀어 막았는데 신진서 구단 여기를 이제 끊으면 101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앙 쪽이 너무 돌들이 약해가지고요. 지금 뭐 이런데 갖다 대기만 해도 이게 흑돌들이 다 끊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초반부터 이 바둑은 정말 리웨이칭 선수에게 고전을 면치 못한 이런 바둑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나래자로 두는데요. 만약 백이 이렇게 두면 뭐 한 칸 뛰어서 이 우변 쪽에다가 엄청난 집을 만들겠다, 뭐 이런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바로 갖다 붙였는데요. 자, 계속해서 여기 젖히니까 요렇게 밀어서 이 우변 쪽으로 부수러 갑니다. 이 리웨이칭 선수도 엄청난 고수거든요. 현재 세계 랭킹 10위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코 만만히 볼 수 없는, 중국의 이제 신진서 구단보다 다들 나이가 많거든요. 근데 진짜 신진서 구단과 비슷한 또래 중에서 뭐 딩하오 선수, 앞에 있던, 요선 딩하오 선수와 더불어서 신진서 구단을 턱 밑까지 쫓고 있는 이런 선수입니다. 자, 요수로는 근데 사실 뭐 백이 한 칸 뛰는 편이 결과적으로는 훨씬 좀 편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냥 한 칸 뛰면은 이제 근거가 있으니까 쉽게 살잖아요. 자, 이렇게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악 물고 공격을 합니다. 보통 이제 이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이 받아주는 게 이제 보통인데, 지금 이게 너무 깔끔하게 백이 타개가 되거든요. 이때부터 신진서 구단이 정말 이악 물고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 어깨 짚기를 하니까, 자, 여기서 이제 과감하게 신진서 구단이 공격을 가는데, 지금 신진서 구단의 생각은 여기를 끊어서 한 점을 잡는 게 아니라, 이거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제 선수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뒤에서 틀어막으면 찔러서 요 중앙 백돌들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고요, 끊어서 활용하려는 거죠. 뭐 이렇게 돌리든가 아니면 이제 이렇게 빠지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건 상황 봐가면서 두는 거고. 자, 이 백돌에 대해서 맹공을 가합니다. 자, 틀어막으니까요. 아예 깔끔하게 그냥, 두 점을 일단 접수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 리웨이칭 선수가 다급하게 백돌들을 살리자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호구를 쳤는데, 자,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계속해서 잡으러 하거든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은 이때 이제 바둑이 좀 안 좋다. 사실 지금은 이제 이 상변 쪽에서 포인트를 좀 올려서 좀 이런 식으로 둬서 적당히 집으로 추격하는 것도 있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악 물고 끝까지 잡으러 가겠다. 이런 컨셉으로 갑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리웨이칭 선수가 붙이고 끊었는데, 이거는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요런 수법이죠. 자, 계속해서 이제 그러니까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지금 흑이 이렇게 뭐 평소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느는 건데, 백이 이거 한 점 잡아버리면요 쉽게 타개가 되거든요. 또 요거 틀어막고 이렇게 막으면, 이쪽 막으면요 요 귀 때문에 치중해서 이게 잡으러 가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진짜 이 악물고 잡으러 갑니다. 뭐 도 아니면 뭐다. 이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끊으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늘었는데, 이때 이제 좀 리웨이칭 선수가 여기를 밀었는데요. 이 수가 약간 이제 기세로 둔 수가 아닌가. 요걸로는 지금 백이 이거를 하나 끌어서 응수를 물어보는 수가 아주 좋았는데, 계속해서 여기 단수 치면은요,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타겟 그냥 쉽게 두는 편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뭔가 백이 그냥 이거는 뭐 쉽게 살았거든요. 이렇게 뒀으면 바둑이 좀 쉽게 마무리되지 않았을까. 그것도 뭐 이 백돌은 여기 틀어막고 이렇게 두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이 상변 흑돌 공격하고요. 하변 정리하면 그냥 무난한 바둑인데, 여기서 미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단수 치고 늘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바둑이 좀 복잡하게 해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지금도 신진서 구단이 바둑은 대책이 없어요. 여기서는 뭐 백승률이 거의 99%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연결해 버리니까 지금 문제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둬서 백돌 5점을 이제 끊어 먹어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흑이 여기를 두면은 이걸 끊으면요, 백이 이거 붙이고 끊어버립니다. 계속해서 이 흑이 이제 살리려고 하면 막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단수 치고요, 뭐 이렇게 둬버리면은 뭐 이쪽 끊는 거랑 이렇게 둘까요? 이 중앙 흑돌이 걸리는 거죠. 이거 두면 뭐 단수 치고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아래쪽으로 한 칸을 뛰었는데, 지금 흑돌들이 너무 너무 약해요. 그리고 이걸 끊더라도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히면은 이때 또 문제가 되는데, 요걸 이제 끼워서 이렇게 두 점을 잡으면은 백이 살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여기다 이제 백의 급소를 두긴 했는데 이게 이제 5점이 제대로 소화가 안 된다는 거. 자, 계속해서 이제 한 칸 뛰어서 이제 백 전체를 공격 가자. 예, 그랬는데, 자, 이제 뭐 죽기 살기죠. 지금 어쨌거나 여기 이제 끊어지는 거는 백에게 부담이죠. 예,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이 리웨이칭 선수가 젖혀서 꼬리를 말았는데 이 수가 나약한 수였습니다. 지금 이 흑도 굉장히 약하거든요. 흑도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거 늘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중앙 아무데나 이제 째로 왔으면은 거의 이거 바둑이 끝났습니다. 지금 뭐 어떻게 둘 수가 없어요. 지금은 흑이 정리가 안 돼. 그러니까 뭐 이거 두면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둬버리면은요. 지금 뭐 아래쪽 흑돌이 이건 잡히잖아요. 이거 뒀으면 바로 신진서 구단이 던져야 되는, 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꼬리를 마른 게 뭐, 자, 신진서 구단이 젖혔는데 뭐 이렇게 두는 건 단수치고 뭐 늘어서, 예, 뭐 한 점 주면 이제 백이 깔끔하게 정리되니까. 그리고 딱 여기까지만 리웨이칭 선수가 수읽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거 뭐 되겠냐, 이렇게 둬서 내가 깔끔하게 이겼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돌려차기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둬서 이제 끊어버렸는데요. 이거를 버릴 줄은 몰랐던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틀어 막으니까 끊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바둑이 좀 복잡해집니다. 예, 그리고 이 리웨이칭 선수는 이제 초읽기에 몰렸기 때문에 좀 계산이 복잡해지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백이 단수 치면은 요거 두고요. 예, 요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석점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이제 바둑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나 둬도 끝났거든요. 예. 근데 요거 이제 잡히는 걸 계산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밀고 단수를 치는데요. 신진서 구단 잽싸게, 예, 이렇게 둬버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리웨이칭 선수가 살짝 당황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수를 못 봤던 것 같습니다. 그냥. 사실 리웨이칭 선수가 여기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 백돌을 버리고 집계산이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지금 집계산도 해야 되고요. 뭔가 중앙이 열기 때문에 중앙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 거냐 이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리웨이칭 선수 스타일이 막 공격적인 이런 것보다는 적당히 둬서 이기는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거 둔 걸로는 뭐 결과론적으로만 보면 뭐 그냥 이거 한 점 따내는 것보다 훨씬 못했다. 그러니까 이거 둬서, 예, 이렇게 되니까 얼핏 봐서는 이 백돌들이 지금 크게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죽을, 이게 다 들어가는 건 줄 알았으면 지금 이거 끊어서 이렇게 뒀죠. 예, 이거 끊으면은 어쨌든 흑이 뭐 중앙 석점, 이 단수 치는 거 늘어서 안 되니까 중앙 석점은 버려야 되는데 이게 졸지에 다 들어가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제 이 백돌이 잡히긴 했지만 한 칸 뛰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결국 흑이 여기를 하나 지켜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만약 간다 그러면 중앙에 이게 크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상면 흑도 못 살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게 되면 여기가 너무 크게 들어가죠, 이거는. 예. 그러니까 백은 여기 이제 끊기는 약점을 방지를 해야 되는데, 자, 근데 이거를 생각하지 못하고 이제 하나 젖혀두고요. 예, 이렇게 끊었는데 요게 이제 끊기는 게 있으니까 리웨이칭 선수가 이제 요렇게 타협을 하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넉점을 잡아버리면은 그냥 자동으로 예, 이 뒷맛이 사라지게 되는 건데 그거를 못 봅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제 단수를 쳐버리는데요. 예, 신이 난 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요거 시간 연장책이고요. 예, 요것도 시간 연장책입니다. 자, 이 장고 끝에 예, 이렇게 둬가지고, 야, 진짜 이렇게 돼가지고는 네, 드디어 이제 신진서 구단에게 사실 역전이 되나 이랬는데 여기에서 신진서 구단의 이제 실수가 등장을 합니다. 또 예, 요거를 집었는데요. 요수가 자칫 잘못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한 이런 한 수였어요. 지금 빨리 이 중앙 쪽으로 어쨌든 신진서 구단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집으로 크거든요. 근데 자칫 잘못했으면 정말 패착이 될 뻔한 이런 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백이 요게를 다 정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들여다보고 이렇게 이었으면 거의 이거는 뭐 대책이 없을 뻔했습니다. 지금 이거 두는 순간 백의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유가무가 상태잖아요. 수를 늘려야 되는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자, 계속해서 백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고요. 흑이 틀어막을 때 젖혀버립니다. 이거 두면은 이렇게 늘고요. 틀어막으면 빠지고, 이거 두면 이렇게 끊어버리게 되는데 여기를 끊더라도 뭐 이게 선수고 이거 두면은 이거는 딱 걸렸죠, 그게. 예, 진짜 여기서 바로 신진서 구단이 이제 기권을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에서 리웨이칭 선수가 이거를 틀어막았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백이 두 수를 들어서 이 흑돌 5점을 잡았는데 이게 너무 깔끔하게 처리가 됩니다. 계속해서 흑이 젖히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둬버렸는데 지금 이렇게 두게 되니까 연결하는 거랑 요거 백돌 잡는 거랑 맛보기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백이 차단하면 이제 흑이 이렇게 둬서 예, 살게 되고요. 심지어 흑돌이 여기 이제 오게 되니까 이 뭐 백이 이런 거 다 교환한 다음에 뭐 이렇게 두면은요, 흑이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살 때 더 크게 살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드디어 예, 신진서 구단이 확실하게 역전을 합니다. 예, 그래서 리웨이칭 선수가 정말 진짜 온갖 시간 연장책을 다 사용했지만 신진서 구단이 진짜 기어코 기어코 역전을 시켰는데요. 이 장면이 오늘 바둑의 정말 하이라이트인데요. 지금 신진서 구단이 진짜 천신만고 끝에 그 결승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한 집 반 정도 흑이 유리한데요. 예, 여기에서 바로 예, 여기에서 예, 사고가 또 한 번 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정확한 수수는 요거를 흑이 하나 밀어두고요. 계속해서 백이 막을 때 찌르고 예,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요 우상귀 쪽이 좀 되게 껄끄러운데요. 요렇게 백이 치중을 하면요, 흑이 헤딩을 합니다. 계속해서 헤딩하면 빠지고요. 백이 이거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젖히면 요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깔끔하게 백돌이 잡히고요. 또 여기서 빠지는 거는 흑이 꼬부리고 밀고 들어가면 붙여서 이거는 이제 백이 예, 빅패이긴 한데 이거 뭐 패가 아니죠. 부담이 워낙 커가지고. 그래서 요거 두면 요렇게 둬가지고 뭐 이거는 뭐 흑이 지금 예, 먼저 하나 굴복시키고 예, 이렇게 둬도 되니까 요렇게 뒀으면 신진서 구단이 이기는 건데 이거를 요 교환을 이제 생략해두고 예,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들어갔는데 자, 계속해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쪽으로 이렇게 뒀거든요. 자, 요거를 두니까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예요. 자, 만약에 흑이 여기를 이렇게 받으면은 아까 요걸 이제 끊어놨잖아요. 백이 단수 치고 이렇게 패를 겁니다. 문제는 이 패가 단순히 그냥 패가 아니라 이 뭐 백이 패를 이기면은 이 우변 흑돌들이 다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신진서 구단이 예, 요렇게 두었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귀에서 난리가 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이 리웨이칭 선수가 이제 신나가지고 이걸 젖히고요. 요거 두니까, 예, 이렇게 두고, 예, 이거 두니까, 예, 이렇게 되니까 역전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야, 그러니까 이 중국 바둑 팬이 그 대화창에 주르륵 올라가면서 완전 신이 난 거야. 예, 완전, 예. 야, 신진서를 진짜 어떻게 이기냐. 예, 이거 근데 완전히, 그러니까 이 리웨이칭 선수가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 다 진 바둑 이제 막 다 이겼던 바둑, 예, 역전당했다가 재역전을 시켜버리니까 완전히, 이거 뭐 바로 둘 데도 없잖아. 예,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 구단이 패를 따냅니다. 아, 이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정말 되는 게 없는 거죠. 야, 이걸 내가 이렇게 역전시켰는데. 근데 여기에서 설마 했던 이수가 등장하는 거야. 야, 이거를 이겼는데, 그러니까 리웨이칭 선수 아주 그냥 이렇게 마음을 놓은 거죠. 예, 아, 이거 내가 이겼다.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그냥 마음을 놓은 건데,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의 그 묘수를 못 봤던 거야. 사실 지금 이제 이거 신진서 구단 이걸 그냥 따낼 리가 없잖아. 무조건 지금 백이 패감이 많잖아요. 그냥 패하면은 흑이 이걸 따내면 이렇게 뭐 이어버려도요. 예, 이렇게 이어도 안 되거든요, 지금. 예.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 이걸 못 따는 게 이유가 있지. 이거 지금 뭐 이렇게 두면 이제 이게 두수 늘어진 패긴 한데 꽃놀이 패잖아요. 그리고 백의 흑이 이거 두 번 두는 동안 백은 이제 좀 적당히 이득 보면 되니까, 예, 그건데 여기에서 이걸 이어버린 겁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리웨이칭 선수는 그냥 흑이 해소가 이게 해소를 못 시킨다고 본 것 같아요, 여기를. 예, 그래서 느긋하게 이은 건데, 자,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신기를 보여줍니다. 자, 요거 꼬부린 다음에요. 얼핏 봐서는 지금 이게 흑이 따내도 백이 따내고요. 요렇게 두면은 요거 둬서 이제 패 같거든요. 그쵸? 이거 패 같은데 백이 패감이 워낙에 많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백이 뭐 이것까지 한 수를 이득을 본 거잖아요. 와중에 집으로. 예, 이렇게 돼서 그냥 리웨이칭 선수는 아, 이거 뭐 그쵸? 이게 뭐 흑이 패를 지금 이긴다고 하더라도 이 패를 걸을 수가 없잖아요. 기껏해야 요렇게 둬야 되니까. 예, 이겼다고 본 것 같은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묘수가 터집니다. 바로 꽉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걸 못 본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백이 따내면 흑이 따내고요. 양패잖아요. 그러니까 양패를 착각한 거예요. 양패를 못 본 거지. 그리고 이게 양패로 그냥 이렇게 잡히면은 괜찮은데 지금 꼬부려서, 예, 요거까지 요 백돌 한 점까지 두 집까지 이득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백의 백의 입장에서, 예, 리웨이칭 선수가 완전히 맛이 가는 거죠. 예, 중국 입장에서는 진짜, 아니, 이 바둑이 이길 찬스가 수십 번, 진짜 신진서 구단이 수십 번의 기회를 준 다음에 마지막에도 이겨가라고 하는데 이겨가질 않아. 이겨가질 않아. 신진서 구단이 이거를 딱 푸니까 이때부터 이제 뭐 중국 해설자가 해설을 하질 않습니다. 예, 그냥 어이가 없다. 예, 이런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중국 바둑 팬들이랑, 이게 여기서 순할 때, 예, 여기서 순할 때는 진짜 채팅창이 엄청나게 뜨거웠는데, 예, 그냥 다들, 예, 벙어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아무 소리도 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뒀는데, 결국, 예, 마지막까지 이 최선을 다했지만 리웨이칭 선수가, 예, 끝내 뒤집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 정말 용궁을 한 번이 아니라 이제 두 번 갔다 온 이런 바둑인데요. 딱 반면 9집, 2집 반승을 거둡니다. 이렇게 끝나고 나서 이제 중국 해설자가 말하는데, 이건 진짜, 예, 진짜 너무 아쉽다. 예, 오늘 바둑은. 예, 그러니까 이게 이길 기회가 진짜 수십 번 있었고, 맨 마지막에도 신진서 구단이 진짜 찬스를 줬는데 이거를 못 받아 먹으니까, 예, 진짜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와, 이번 판은 진짜 이 신진서 구단은 귀신이 돕는 기사다. 예, 이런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는데, 확실히 이 수읽기나 이런 데서 마지막 그 집중력에서 신진서 구단이 한 수 위인 것 같습니다.